자, 이어지는 다음 순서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우리 장철식 형님이 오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철식 대위 인사 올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시고 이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애국 동지들께서도 안녕하신 줄 믿습니다. 자나깨나 조국 대한민국을 염려하시고 불철주야 윤석열 정부를 염려하시고 문재인 정부가 저지른 온갖 적폐를 해결하기 위하여 노력하시는 여기 만장하신 동지들에게 하늘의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고 계속되는 애국 활동 중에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지나온 대한민국의 정치사에 40대 기수론이 있었습니다. 40대 기수 3 김씨들은 대통령이 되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세 분의 대통령과 애국 국민들이 이루어놓은 자유와 민주, 시장경제를 무너뜨리고 고귀한 세금으로 키운 국군의 인재들을 무더기로 퇴출시키고 굶주린 이리대처럼 국가와 국민과 기업들을 뜯어먹었습니다. 대통령 아들들은 감옥 가고 김종필이는 아첨과 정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하여 반국가 세력과 연합하여 종북 추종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군사독재 정권 파도를 불으신 저들이 이 나라를 얼마나 무너뜨렸는지 동지 여러분은 잘 아시지요? 또한 저들이 얼마나 많은 부정부패로 돈과 부동산을 헤쳐먹었는지 동지들 모두 아시지요?
노무현 부패도 이명박 실정도 박근혜 탄핵도 삼 김씨가 이 나라를 이렇게 망치지 않았으면 불가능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김영삼의 졸개들이 김대중 탄생시켰고, 김대중 졸개들이 노무현 문재인 탄생시켰고, 김영삼 졸개들이 이명박 정부를 망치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여 문재인 정부를 탄생시켜서 위대한 대한민국을 백척간두에 서있게 했습니다. 이런 국난의 시기를 살아온 애국동지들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생명을 걸고 노력한 결과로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하늘에 하느님께서 도우시고 애국 국민들이 불철주야 노력하는 우리 앞에 하나님은 지난 정부의 적폐를 해결하실 윤석열 대통령을 주셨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방해하는 더불어민주당을 박탈내기 위하여 지휘관을 준비시켜 이 어려운 정치적 국난의 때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지리멸렬 국민의힘 당을 하나로 모으고 김무성, 유승민, 이준석 등 반적폐 세력의 입을 망치로 쳐서 다시는 더러운 요설이 여당과 애국동지들에 당하지 않도록 하고, 내년 4월 10일 총선에서 여당이 과반 이상 3분의 1을 당선시켜 시킬 비상대책위원장 누구입니까? 동지 여러분, 다들 아시지요? 전 법무부 장관 한동훈, 73년 4월 9일생, 올해 50세입니다. 이제 50대 기술이 탄력을 받게 되었습니다. 40대 기술론자들은 나라를 망쳤지만 50대 기수들은 애국 국민들의 여망에 따라 이 나라를 발전시킬 어른들을 공경하고 발전된 경제를 해외 개발 도상국들과 연계하여 어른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게 될 겁니다. 동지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에게 큰 박수를 보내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이제 우리 앞에 위대한 대한민국의 앞날이 밝게 빛나게 되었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세계를 리드해가는 국가로 세계인들이 부러워합니다. 자동차, 배터리, 공유계약 1040조 원, 곧 SMR, SFR, 스몰 전 대형 원전 모두 100조 원, 1000조 원 이상, 곧 방산무기 오더 1000조 원 이상, 반도체, 통신기기 1000조 원 이상, 자동차 1000조 원 시대가 열려갑니다. 이렇게 국가가 융성할 때는 우리 동지들도 편성하면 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2023년 연말이 다가옵니다. 한 해 망년하시고 희망찬 새해를 기억하시고 한시도 잊지 말 것은 4월 10일 총선 승리하도록 살아온 네트워크와 모든 역량을 총집결합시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이 곧 애국 동지들 성공이라는 것을 깨우치십시오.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과 애국 동지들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멸공 장철식 대의 물러갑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